Forever예요. 살면 못해요. 살면 못해요. 그러면. 그러면 발전기 넘는 것도 25% 상승 아닌가? 발전기를 25% 올려. 그냥 혼자 남겨진 자 그거예요 그냥. 끝났다. <laughs> 아, 터구네. 아, 좆되네 이제. 그러니까 넘는 게 있어야 되는데, 가자 가자. 넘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없으니까 밸런스 발동! 네! 못 쫓아올 거예요. 못 쫓아올 거예요. 아마 못 쫓아올 거예요. <laughs> 여기 뚫려있나? 끝났다. 이거 뚫려있다. 좆됐다 이제. 쳐먹으시고요. 쳐먹으시고요. 나이스. 제발! 어디야? 어디 가시는 겁니까? 어디 가시는 겁니까 지금? 예? 뭔데 이거? 아니, 뭐죠? 아니, 뭐 하는 거야? 아하하! 그렇지! This is 눈뽕. 아, 눈뽕 참아 지렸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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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따라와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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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와요. 그러니까 그 존나 따라와. 하지만 토구죠. 하지만 토구에 불과하죠. 하지만 토구죠. 하지만 토구죠. 하지만 토구죠. 하지만 토구죠. 하지만 토구라는 거. 하지만 또 어디 가냐? <laughs> 얘 또 혼자 쉐복하고 있죠? 또 혼자 쉐복하고 있죠? <laughs> 실룩실룩 실룩실룩. 짱구 빙의 한번 해줘야 돼. 나 밑에 나이스! 뚫려! 뚫려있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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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려있지. 잠깐만. 이게 아무것도 없냐? 왜 아무것도 없냐? 왜 아무것도 없냐? 또 어디 가시는 거죠 대체? 하나 카드 있죠? 아하하! Do you know 인내심? Do you know 인내심? 제발. 그렇지. 눈뽕을 팍 넣어주고. 그렇지, 그렇지. 아유, 또 혼자 째복하세요. 예, 거기 없어요. 거기 없어요. 거기 없어요. 거기 없어요. 와, 여기도, 와, 여기도 뚫려있네? 와, 뭔데 이거? 와, 여기도 뚫려있네. <laughs> 뭐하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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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왔어요, 왔어요, 왔어요! 도망쳐요! 도망쳐요! 오는 법은 안 돼. 토구의 능력 때문에 못 온다, 이거.
도구의 능력 때문에 모르고 있어. 너무하네. 에이, 욕심이라니까. 욕심이라니깐요. 개욕심인데 그거? 어? 아, 하월님 어서오지 왔습니다. 개욕심 있네. 아, 아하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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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쟤, 쟤, 쟤. 그래도 빨리 떨어져요. 그래도 빨리 떨어집니다. 런지로 떨어지네요. 런지로. 그래도 빨리 떨어져서. 아! 힛! 오! 오! 쉣, 쉣, shit! Oh my God! Oh my God! 응, 안 떨어져? 응, 안 떨어져. 응, 생쇼하지 마. 응, 생쇼하지 마. 응, 생쇼하지 마. 응, 생쇼하지 마. 응, 생쇼. 아, 시간 보는 거 좋아요. 시간 보는 거 되게 좋아요. 시간 보는 거 되게 좋아요. 오, 쉣, 쉣, shit, 디, 다시 열렸죠? 다시 다 열렸죠? 다시 다 열렸죠? 다시 다 열렸죠? 다시 다 열렸죠? <laughs> 다시 다 열렸죠? 아, 좋아요, 좋아요. 좋아요, 좋아요. 아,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가자! 가자! 그렇지, 한번 해주고. 아, 일단 바로, 바로 제발. 응, 도끼가 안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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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끼가 안 나와. 역시 맵 조싹이죠? <laughs> 아, 맵이 너무 잘 떴다. 와, 맵이 너무 극혐이다, 이거. 맵이 씨 극혐이다, 와. 아, 맵이 너무 극혐이에요, 근데 진짜. 잠깐만요. 왜 개욕심을 부릴라 했죠, 대체. 에헤, 에헤. 못 잡았대요. 못 잡았대요. 아, 못 잡았대요. 못 잡았대요. 아, 태국에서 정말 극혐이긴 하지. 문 열었다. 가자. 나가자, 이제. 뭔데? 아하, 저 녀석 나간대요. 저 나간대요. 저 나간대요. 저 나간대요. 저 나. 사부대 있어. 사부대 있어. 사부대 있어. 사부대 있어. 사부대 있어. 빨리 해, 빨리 해, 빨리 해. 빨리 해줘, 빨리. 와, 와, 냄새 뭐야? 와, 와, 뭔 냄새야, 이거. 와, 뭔 냄새야, 뭔 냄새야, 뭔 냄새야.